아멘. 피아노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4장입니다. 출애굽기 4장 24절에서 31절 말씀 저희 보겠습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할례와 거듭남의 중요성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첫 번째 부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시려고 했던 이야기는 굉장히 주석가들에게는 당황하게 만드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주석가들뿐만 아니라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우리에게 굉장한 의문을 제기하는 그런 말씀이죠. 아니, 왜 죽이려고 하는가? 아니, 안 간다는 사람 그렇게 설득하셔서 내가 함께 할 테니까 가라, 그렇게 설득하셨던 하나님께서 모세가 5번이나 못한다 그랬습니다. 5번이나 저는 못해요 그랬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설득을 하셨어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설득을 당해서 지금 애굽으로 떠나려고 처자식까지 다 챙겨가지고 지금 이제 떠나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떠나자마자 갑자기 하나님께서 돌변하셨다고 그래야 되나요? 갑자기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여버리려고 그러신단 말입니다. 이건 잘 상황이 앞뒤가 안 맞는 그런 이야기가 갑자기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이 하나님께서는 왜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는가? 이 첫 번째 질문이 떠올라요. 두 번째 질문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할 때 십보라의 행동이 너무 의외예요. 갑자기 아들의 표피를 베서 그 아들의 표피, 포경수술이잖아요. 그 아들의 표피를 베서 그 표피 부분을 남편에게 던졌단 말입니다. 남편 앞에, 발 앞에 던져놓고 피 남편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피 남편이란 말은 피로 살린 남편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살려주셨어요. 그래서 십보라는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걸 알았을까? 이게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무슨 성경에 어떤 말을 하면서 했다면 모세가 반응을 먼저 했을 텐데, 모세는 갑자기 하나님이 죽이려고 하니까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것 같고, 십보라가 옆에서 급하게 아들을 데리고 와서 아들 표피를 베고 아들의 표피를 던지면서 모세를 구해준 거죠. 도대체 십보라는 어떻게 이런 행동을 하게 되었을까? 이게 두 번째 질문입니다. 다음에 세 번째, 모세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란 아들이 있어요. 이 두 아들 중에 누구의 표피를 베었을까? 둘 다 하기에는 시간도 좀 촉박했을 거고, 그리고 영어 성경으로 보면 그 아들이란 말을 단수로 썼거든요. 그 sons, 아들이라고 표현됐어요. 그래서 단수입니다. 단수로 보는 게 문맥상, 단어 표현상 맞는데 둘 다 했다고 보지 않고 한 명 했다면 누구를 했을까? 이런 질문들이 한번 제기되어 봅니다. 첫 번째 질문의 답은 오늘 본문에서 그 답을 찾을 수밖에 없죠. 저희가 굉장히 당황스러운 이야기지만 그 이유를 저희가 찾아보자면 할례 때문이라. 할례 때문이라. 그럼 누가 할례를 안 받았다는 얘기일까요? 모세는 할례를 받았죠. 모세는 어머니 요게벳에서 자랐기 때문에 당연히 모세는 할례를 받았죠. 모세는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게르솜과 엘리아셀 둘 중에 누가 할례를 안 받았을까요? 한 명은 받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아들들이 할례를 안 받은 게 문제가 된 거거든요. 그러면 둘 다 안 받았는데 둘 중에 하나만 할례를 했다면 한 명은 여전히 안 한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 문제가 해결됐다고 볼 수 없어요. 그러면 모세는 죽어야 되거든요. 아이들이 할례를 안 받은 것 때문에 모세가 죽어야 된다면 둘 중에 하나만 할례 받으면 한 사람이 안 받았으면 그 문제는 남아있기 때문에 모세는 죽어야 되거든요. 근데 한 사람만 받았는데 모세가 살았어요. 그 말은 한 사람은 미리 받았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면 게르솜이 받았을까, 엘리에셀이 받았을까? 출애굽기 18장에 보면 이 게르솜과 엘리에셀의 이름이 표현되어 있는데, 게르솜의 이름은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게르솜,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십보라하고 결혼하자마자 아들을 낳았죠. 그 아들이 이제 게르솜이라고. 결혼하자마자는 말은 안 나와 있지만 아무튼 십보라와 결혼해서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이 게르솜이라 창세기 2장에 처음 출애굽기 시작할 때 게르솜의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그때는 엘리에셀의 이야기가 안 나옵니다. 근데 창세기 18장에 보면 4절에 엘리에셀이 등장하는데 엘리에셀 이름이 뭐냐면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라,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엘리에셀을 언제 낳는지 조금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죠. 왜냐하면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이런 표현이 들어있잖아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이것은 학자들이 볼 때에 좀 심하게 해석하면 하나님부터 소명받은 이유다 그렇게 해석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제 소명을 받아서 구원에 대한 어떤 이스라엘의 출애굽에 대한 사명을 받은 그 전후의 이야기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저도 그렇게 해석을 해요. 왜냐하면 이 표현이 바로라는 단어도 들어있고 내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이런 표현이 이 엑소더스와 관련되어 있는 표현이라고 해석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게르솜과 엘리에셀의 나이차가 꽤 있었을 것이다. 그냥 우리가 충분히 상상해 볼 수 있는 일이에요. 어찌됐든 제가 한번 상상해 본다면 모세 할례 받았습니다. 게르솜도 할례 받았다고 보는 게 합당합니다. 그러면 누가 할례를 안 받았을까요? 엘리에셀이 안 받은 거예요. 엘리에셀이 안 받은 겁니다. 그 엘리에셀은 뭐 꼬맹이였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갓난 애기였거나 아니면 꼬맹이였거나 우리말로 말하면 초등학생이나 그런 어린아이였을 거라고 상상이 됩니다. 어찌됐든 뭐 어린아이가 아니다 치더라도 분명히 게르솜은 받았을 것이고 모세도 받았을 것이고 엘리에셀이 안 받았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합리적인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가 그렇게 해서 해결이 돼요. 십보라가 어떻게, 모세가 왜 하나님이 왜 모세를 죽이려고 했을까? 자식들의 할례를 안 받은 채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려고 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첫 번째 질문의 답입니다. 왜 자식들이 할례 안 받은 걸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걸 문제 삼으셨을까? 이스라엘 자체가 할례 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17장 말씀 한번 이렇게 보시면 창세기 17장에 10절과 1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무엇을 명령하시냐면 할례를 명령하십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할례가 언약이에요. 너희는 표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할례, 표피를 베는 것, 이것을 언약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십일조와 할례는 율법 이전의 언약의 표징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그렇다고 십일조가 구원의 조건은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로 할례가 구원의 조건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율법보다 위에 있는 법이에요. 할례가 아브라함부터 시작됐으니까. 율법은 모세로부터 시작된 거잖아요. 근데 모세가 율법을 시작하기 전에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가 행해지고 있었고, 그것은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율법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identification, 정체성을 규정할 때 할례로 규정한 거예요. 그래서 이 할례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모세가 자기도 할례 받았어요. 게르솜도 할례 줬어요. 근데 엘리에셀은 할례를 안 준 거예요. 할례 받은 민족을 사역하려고 하면서, 할례 받은 이스라엘을 구원하려고 가면서 자기 자녀의 할례를 등한시했다 그 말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이유였다고 생각이 돼요. 본문에 등장하는 문장으로만 봐서는. 그래서 성도님들, 우리가 이 할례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수신제가 치국평천한가요? 그런 단어가 있죠. 사자성어가 있죠. 천하를 다스리기 전에 집안을 다스려라. 참 이런 말 들을 때마다 제가 참 늘 미안해요. 자식들에게 또 하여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자녀와 가정을 다스리지 못하면 나라를 다스릴 권한 자체가 없는 거죠. 마치 하나님께서 그것처럼 모세에게 또 자녀들 할례 문제도 이렇게 신경 안 쓰면서 어떻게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려고 하느냐, 앞뒤가 안 맞다. 하나님이 그렇게 지금 그런 의도로 또 모세에게 그 할례의 중요성, 하나님의 언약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해야 두 번째 질문도 해결이 돼요. 왜냐하면 십보라가 어떻게 알았을까? 알았죠. 왜냐하면 게르솜을 할례를 해봤기 때문에, 첫째 아들의 할례를 모세랑 같이 했기 때문에 이 할례가 얼마나 중요한지 십보라도 알고 있었던 거죠.
그냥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했을 때, 아, 이거 할례 때문이구나. 둘째 아들 할례를 했어야 되는 건데 그걸 우리가 지나쳤구나. 하나님께서 그걸 싫어하시는구나. 십보라가 순간적으로 알아챌 수 있었죠. 그래서 십보라가 그냥 달려가서 둘째 아들의 표피를 베고 그 표피를 남편에게 던져주면서 이 모세를 살릴 수 있었던 것이죠. 두 번째 문제도 그렇게 해결이 되고, 세 번째도 두 아들 중에 누구를 할례를 했을까? 둘째 아들 엘리에셀이었을 것이다. 이제 그렇게 이 질문에 대한 궁금증을 제가 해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그 전반적인 흐름, 주요 메시지는 할례의 중요성입니다. 할례의 중요성. 성도님들, 할례가 도대체 무엇이길래 이렇게 중요할까요? 할례의 중요성을 우리가 이해할 때 가장 좋은 이야기가 여리고성 정복을 앞둔 여호수아 세대의 할례입니다. 요단강을 건너자마자 하나님께서 여리고 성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이 할례를 명령하십니다. 이스라엘 모든 남자들에게 다 할례를 받으라 그래요. 우리 남자들은 다 알지만 이 할례를 받으면 꼼짝 못합니다. 굉장히 괴롭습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 초등학생들 할례 받죠? 할례가 아니라 포경수술하죠? 굉장히 괴롭습니다. 일주일 동안 꼼짝을 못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적군을 앞에 두고 여리고성을 앞에 두고 그 앞에서 이 한 민족의 모든 남자들, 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 모든 남자가 할례를 행한단 말입니다. 광야에서 할례를 못해서 할례를 전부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 상태로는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언약이기 때문에. 그래서 할례를 명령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할례를 다 받거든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정말 너무 위험한 일입니다. 적군이 만약에 그 사실을 알았다면, 지금 저들이 할례 받아서 꼼짝 못하고 있어. 만약에 알았다면 이스라엘은 다 죽는 것입니다. 전쟁을 수행할 수가 있어야 말이죠. 그때 여리고성의 군사들이 그냥 밀고 들어왔더라면 이스라엘은 다 몰살하는 겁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그 위험한 명령을 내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할례는 무슨 뜻이냐면 내 생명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성기의 표피를 베는 거기 때문에 성경에서 남성의 성기는 그 사람의 생명을 의미하거든요. 야곱이 허리를 쳤는데 이 허리가 사실은 성기를 뜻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쳤다는 것은 야곱이 죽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야곱이 거듭난 거예요, 사실은. 그 시간대에. 그것처럼 이렇게 이스라엘이 할례를 받은 것은 이스라엘이 거기서 이렇게 죽고, 이스라엘이 죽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태어나는 그런 것을 영적인 의미를 담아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다 맡기는 거예요. 주님, 저는 죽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선언이 할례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 할례가 이스라엘에게서 너무너무 중요했어요. 너무너무 중요했어요. 여러분, 오늘날 이 할례가 도대체 뭘까? 신약성경 바울 시대에 건너와 보면 유대인들이 복음을 들으면서 구원의 조건을 할례로 내세웁니다. 그래서 뭐 예수님 믿는 것도 좋고 다 좋은데 플러스 할례, 할례 안 받으면 구원 없는 거야, 이렇게까지 얘기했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건 아니다. 할례가 구원의 조건이 될 수가 없다. 그래 강력하게 저항하는 이야기가 신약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할례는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할례가 이렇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오늘날에는 그러면 할례의 의미는 뭘까? 성도님들, 할례의 의미를 로마서 2장 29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할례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받는 할례는 뭐냐? 육체의 표피를 베는 그런 할례가 아니고 바울은 그 할례에 대해서 로마서 2장 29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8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사도 바울이 육체의 할례를 주장하는 유대인들에게 육체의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 영의 할례를 얘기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사실 거듭남이라고 얘기해요. 마음의 할례. 할례를 받았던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오죠. 그리고 예수님께 물어요. 진리가 무엇이냐고. 그럴 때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너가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 니고데모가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게 거듭나야 하겠다라는 뜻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예수님이 그렇게 설명을 해주시죠. 신약 성경에서 할례는 마음의 할례를 뜻합니다. 거듭난 것을 뜻합니다. 거듭났다는 게 뭡니까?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우리 복음에서 아주 중요한 진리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모세가 출애굽에 엄청난 일을 행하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모세를 그렇게 설득하셨어요. 그런데 할례가 없으면 그 위대한 출애굽의 역사도 하나님이 무시해버릴 만큼, 모세를 죽여버릴 만큼 할례는 그렇게 중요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합니다. 우리 재산을 하나님께 드릴 수도 있고, 우리의 목숨을 하나님께 드릴 수도 있고, 우리의 젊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도 있겠어요. 그러나 거듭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거듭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무익합니다. 거듭났는가 나지 않았는가, 이건 너무 중요해요. 이 거듭났다는 표현을 이단 구원파들이 많이 쓰는 단어라서 거듭났습니까? 구원파들은 이렇게 묻거든요. 저희는 굉장히 두려워하죠. 거듭난 것이 무엇인가? 그냥 어려운 게 아니고요. 몸에 막 전기가 찌릿찌릿 통해야 거듭난 게 아니고요. 거듭난 건 무엇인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나도 죽었습니다. 그게 할례의 의미니까. 여리고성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맡기지 않고서야 어떻게 할례 받을 수 있겠어요? 죽음을 선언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믿으면서 나의 죽음을 한 번도 선언하지 않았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면서 내가 진짜 죽었다는 사실을, 안타까운 건 죽은 내가 다시 살아나서 그걸 또 죽이고 또 죽이고 하면서 새로운 자아로 하나님의 거듭난 백성으로 살려고 하는 싸움이 있지요. 그런데 한 번도 나는 죽어보지 않았다. 나는 내가 죽는다는 것조차도 나는 동의가 안 된다. 그러면 아직 출발을 안 한 거예요. 결혼 생활 안 하고 데이트만 하는 거예요. 그냥 데이트하면 결혼해야 의미가 있잖아요. 결혼식 딴딴딴 하고 이제 결혼식 해야 자녀도 낳고 그렇게 살 수 있는 건데, 그냥 데이트만 열심히 하는 거예요. 신앙도 그렇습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사실은 아무 유익이 없어요. 이렇게 중요합니다. 성도님들, 그러면 거듭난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저와 여러분은 그래도 하나님께 은혜 받고 주님 제가 죽었습니다. 다시 요놈이 살아나서 문제지 죽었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이에요. 전 그렇게 믿습니다. 그게 크리스찬이니까요. 그럼 거듭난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야 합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은 그것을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육신의 생각, 영의 생각으로 표현하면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영의 생각이 뭐냐면 그 원어적으로 몰두한다라는 뜻이에요. 몰두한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성령으로 내 안에 거하심을 믿고 그 사실에 마음과 시간과 에너지와 돈을 쓰면서 그 사실을 누리면서 그 안에 거하면서 살려고 애쓰는 것, 그게 거듭난 자의 삶이에요. 말로는 거듭났다고 하는데 영의 생각이 아무것도 없어요. 육신의 생각으로만 가득 차 있어요. 늘 뭘 먹을까, 뭘 마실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이 먹어볼까, 많이 마셔볼까, 그것만 생각한다면 그건 영의 생각이 없는 거죠. 그러면 그것은 성령에 거하는 게 아니고 그 거듭남이 진짜 거듭남인지 돌아봐야죠. 열매를 보고 뿌리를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성도님들, 오늘 말씀이 좀 길어졌는데요. 좀 여러 가지 개념을 설명해 드리느라고 좀 길어졌습니다. 결론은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 때에 거듭남이 되는 겁니다. 복음을 믿었다는 말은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거듭난 자의 열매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 삶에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 육신이 있기 때문에 먹어야 하고, 자녀들이 있기 때문에 자녀들을 양육할 돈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환경도 필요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까지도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 의지하고 열심히 살아가되 삶의 중간중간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리면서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사는 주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저는 복음이라고 믿습니다. 성도님들, 오늘도 성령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힘으로 세상을 살아간다고 큰소리 뻥뻥 치지만 저와 여러분은 아니에요. 저는 성령님이 계셔서 늘 연약하고 넘어지지만 성령님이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그러니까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얻고 그러는 것입니다. 오늘 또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또 성령 안에서 성령님이 주시는 음성을 들으십시오. 성령님께 어려움과 고통들을 구하십시오. 해결해 달라고 구하십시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믿으십시오. 신뢰하십시오. 이 성령 안에서 오늘 이 거듭난 자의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는 하나님, 오늘 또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우리 주님이 니고데모에게 하셨던 말씀, 제 안에 내 영이 정말로 십자가에서 죽고 성령으로 살아났는가? 성령님과 교통하며 내 마음이 내 영이 살고 있는가? 다시 돌아봅니다. 하나님 회복시켜 주옵소서.
다른 어떤 헌신을 한다 하여도, 다른 어떤 인생의 공적을 남긴다 하여도 내 마음의 할례가 없다면, 내 마음의 거듭남이 살아서 숨쉬지 못한다면 나는 죽은 자와 같음을 오늘 또 말씀을 통해 깨닫사오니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과 우리 모두가 이 성령의 거듭나게 하신 은혜 안에서 살아있는 영으로 살아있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반응하며 하나님과 더불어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 킹스턴 한인교회에 충만하게 임하여 주십시오. 성령님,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에게, 주의 백성들에게 충만하게 임해 주십시오. 힘들고 어려울 때 힘 주시고, 마음에 무거울 때 마음에 위로해 주시고, 상처를 회복시켜 주시고, 성령님 앞에 날마다 새 에너지와 생명을 공급받는 주의 백성들로 성령님 만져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